예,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community builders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예. 그래, 너무 깜깜했어요. 예. 오늘 여러분 그 모래알 드라마팀의 특별 공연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이제 무대가 약간 좀 평상시와는 좀 다르죠. 그러나 잘 집중해서 예배에 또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새가족 예배 오늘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 1청년 새가족 좀 좋았습니까? 예, 아주 그 생기발랄하고 일사기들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주 생동감 넘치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뭐 평균 신장이 다 뭐 아주 큰 것 같아요. 그죠? 예, 아주 새가족 수고 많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주보 내용 한 가지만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원래 이제 5월 4일 다음 주에 있기로 하였던 그 체육대회가 잠정 이렇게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본당에서 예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참석해 주시고, 보통 보면 본당에서 예배할 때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출석이 조금 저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다 이렇게 하고 안 가면 안 오면 안 되고, 예, 꼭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매주 주일 예배에 우리 오기로 약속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 또 반가운 새가족 또 등반하는 분이 있어서 잠깐 소개하고 우리 박수로 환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청년의 1, 2기 정재은 형제가 오늘 우리 교회 처음 등록하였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박수로 환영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배가 끝나면 우리 또 새가족의 안내가 있습니다. 잘 안내를 받고 우리의 좋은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청년 김현주 자매 1사기 등반이 있네요. 우리 박수로 한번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없어. 어? 예, 아직. 예, 예. 그래, 오늘 등반하는 날이라 좀 미용실도 다녀오고 이렇게 한다고 아직 못 온 것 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주님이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몇 년 전이죠. 2008년도, 9년도 그 모 걸그룹에서 소원을 말해봐라는 노래로 이제 컴백을 할 때, 여러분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 이제 군대에 있었는데 군대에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정말 뭐 모든 그 군인들이 다 TV 앞에서 정말 또 마침 또 군복을 입고 이렇게 그죠, 밀리터리 룩으로 나와가지고 마치 위문 공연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우리 장병들이 여기 TV 앞에 있는 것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 가사가 어떻죠, 여러분? 소원을 말해봐, 내게만 말해봐, 뭐 이런 내용인데, 예. 아닌가? 군대 있을 때가 아닌가? 예, 하여튼 그런 노래로, 예, 이렇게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던 그런 이제 노래가 있었는데, 여러분 사실 이거는 걸그룹이 해서 될 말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소원이라는 것, 꿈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고 비전이라고 말해도 좋겠고 또 단순한 바람이라고 바꿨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바람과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꿈과 비전이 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만 의미를 갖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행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냐면 우리에게 기쁘신 뜻을 위하여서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특별 공연 때문에 말씀을 아주 짧게 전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죠? 예, 너무 다들 막, 예, 아쉽지만 복원이 오래간만에 왔는데 아쉽게도, 예, 목사님 설교가, 예, 조금 오늘은 짧겠다고 따로 만나도 돼요, 복원아. 그래서, 예, 그렇게 오늘은, 예, 짧게 여러분 집중해서 말씀 듣고 또 아주 좋은 드라마 공연 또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의 말씀의 원래 의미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실 때 우리에게 구원의 마음을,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열망을 주시고, 또 어떤 의미, 이 2장을 잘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구원, 즉 구령의 열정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키신다 하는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비단 구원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그리고 그 소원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소원이라는 것, 우리의 마음속에 바람이라는 것, 이것은 우리가 얼마나 건강한가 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몸이 건강할 때는 배가 많이 고픕니까? 고프지 않습니까?
예? 고프죠, 여러분. 막 몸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시름시름 앓는데 막 소고기, 돼지갈비 막 이런 게 땡깁니까, 여러분? 예, 그런 분 대단한 거예요. 예, 그러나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이게 막 몸이 나른하고 힘들고 그러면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싫습니다. 노는 것도 싫어요, 때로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소원이 있다, 뭔가 이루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 이것은 청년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함을 주신 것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속에 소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속에 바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어떤 사람은 결혼을 바라고 있고, 어떤 사람은 보니까 남자친구를 바라고 있고, 어떤 사람은 취직을 바라고 있어요. 이런 것들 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또 지난번에 이렇게 우연히 길을 걷다 마주친 그 핸드백을 사고 싶어서 그것을 바라고 있는, 미소가 웃는 거 보니까 미소도 본 것 같은데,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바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 청년의 때에 품어야 될 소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잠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멈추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 합한 청년 다윗을 살펴볼 때 다윗의 마음속엔 항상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 있었어요. 자신이 뭘 어떻게 하고 내가 뭘 얼마나 더 가질까, 이게 아니고 항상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어떻게 돌려드릴까, 이 은혜를 어떻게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소원이 그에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젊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돌려드려야 될지를 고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는 피아노를 잘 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피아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좋은 목소리와 잘 노래할 수 있는 또 달란트를 주셔가지고 그것으로 영광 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문서를 잘 만들어서, 또 어떤 사람은 힘이 막 출중해가지고 임꺽정처럼 그냥 무거운 거 번쩍번쩍 들면서 주님의 영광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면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는 영혼을 구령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슨 소원이 있어야 된다고요? 영혼을 구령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만을 위한 그러한 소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만난 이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신 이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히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을까? 누구에게 나눌까 하는 그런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러한 마음의 소원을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족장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임원으로서, 특별히 또 임원 중에는 어떤 사람은 회계로, 서기로, 총무로, 회장으로, 부회장으로 그렇게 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언뜻 얘기를 들었는데 벌써 내년에 1, 2 청년에 임원하려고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예, 그래. 은혜 담비 또 같이 앉았네. 예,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소원들이 있는데 그러한 소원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소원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의 때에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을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막 자매, 형제 이런 배우자 이런 기도보다 어쩌면 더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장, 졸업, 자격증, 취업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우선순위에 있어야 할 기도 제목인지도 몰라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그 나머지 것들을 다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소원이 있는지를 돌아보시고 만약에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청년들을 만나서 심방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한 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남다른 재주를 주셨는데, 그래서 남다른 소원을 주셨는데 자신이 없고 그냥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냥 그것을 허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목사님, 이거 안 되겠죠? 목사님, 제가 이런 거 잘하는데 이거는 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어떻습니까? 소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재능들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너무 이제 획일적으로 성적만 중시하다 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것만이 재능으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들은 다 소중한 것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이 자리에서 제가 이제 잘 아는 전문 연극단을 초청해가지고 그 노인대학에서 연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연극 공연을 펼쳤는데 제가 그 연극 공연을 보면서 너무너무 큰 도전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르신들에게 노인대학에서 복음 한번 전하려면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어떻게 말해야 오해가 없을까 이렇게 막 조심스럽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분들은 그냥 막 춤추고 노래하고 웃겨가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어르신들의 마음이 열리는 것을 보면서 야, 저분들이 나보다 훨씬 귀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노는 게 좋고 연기가 생활이 되신 분들, 특히 엄마 아빠에게 연기를 너무 잘하는 이런 분들은 아주 귀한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그런 달란트를 나쁜 일에 쓰지 마시고, 더 이상 부모님을 속이는 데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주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소원, 그러면 이 소망, 소명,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발전시키고 발견해 나갈 것인가, 그것만 잠깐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로를 결정할 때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러한 것들을 고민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다음에 네 가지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일을 할 때마다 막 신이 나고 즐거운가 하는 것입니다. 우혜진 자매는 모르긴 몰라도 찬양하고 인도하는 것이 어때 보입니까? 여러분, 막 억지로 막 십자가를 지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즐거워서 막 하는 것 같습니까? 예, 즐거워서 하는 것 같죠? 그죠? 좋아서 하는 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저희는 육아를 아주 즐거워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아들인데, 예, 죄송합니다. 예, 계속 예배에 와야 되니까 예배 드리고, 예, 좋지 않습니까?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좋아하는가, 이게 중요해요. 이걸 할 때 신이 나는가. 그래서 여러분, 노래가 좋으면 그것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책을 보는 게 너무 좋으면 그것을 붙잡으시고, 운동이 너무 좋으면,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좋으면 그러한 것들을 그냥 쉽게 넘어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가 뭘 좋아하는가, 여러분 유심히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그 일을 잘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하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연극 대본 쓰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춤을 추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지만 또 이것을 잘하는 것이 훨씬 더 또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하면서 내가 그 일을 좋아하는가, 또 잘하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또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좋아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내가 이 일을 할 때마다 정말 이게 잘한다는 그러한 생각이 드는 것, 이게 또 중요하겠죠. 세 번째는 뭐냐면 주위의 평가가 어떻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좋아하고 내가 이 일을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도 야, 너 이거 정말 잘한다. 너의 춤 사이는 뭔가 다르다. 네가 한번 연기를 하면 진짜 내가 알고도 속는다. 이런 어떤 연기자의 삶, 이런 것들은 이게 뭔가 자기에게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남들이 봐도 주위에서 정말 잘하고 또 그것을 평가할 때 열매가 있는 그러한 결과가 분명히 나타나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어주신 그러한 일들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보다 더 중요한 하나의 기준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것이 주님과 공동체를 세우는 일인가 하는 것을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이 잘하고 좋아하고 또 사람들도 주위에서 잘하고 결과가 있다고 얘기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주님의 덕을 세우는데 이렇게 잘못되는 것이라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겠지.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오락을 너무 잘하고 오락이 너무 좋고 밤을 새워도 오락을 할 수 있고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지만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아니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그것은 이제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의 달란트를 돌아보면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고 주위에서 열매가 있다고 하는 그것을 붙잡으면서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연결 지어 갈 것인가, 그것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족하지만 말씀을 전하고 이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사역하는 것, 이것이 정말 즐겁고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여러분? 예, 커피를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커피 막 갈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내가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만들어주는 게 너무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을 어떻게든 하나님의 사역에 연결하려고. 그래서 여러분 심방할 때마다 이렇게 이제 갈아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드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있고, 아마 여러분 그렇게 이제 1대1로 점점 더 만날 것인데, 그렇게 어떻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인가, 여러분의 것들을 잘 돌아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에게 있는 소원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어떻게 사용될 것인가를 오히려 기대하면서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부에 많은 액티비티 팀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잘하는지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액티비티 팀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음악을 들을 때마다 나도 모르게 막 어깨가 들썩들썩 이렇게 한다. 이러면 여러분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제이빔에 가가지고 나의 춤사위가 그쪽과 맞는가, 이걸 한번 봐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맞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음악은 좋은데 이게 안 된다. 이러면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마하나임 쪽으로 가는 거예요. 베이스를 볼 때마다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뛴다. 이런 사람들은 찾아가는 거예요. 우예진 자매를 만나가지고, 예?
그렇게 한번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드라마팀 공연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 드라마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현수 형제가 얼마나 이 일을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고 하는데 제가 옆에서 1년 넘게 지켜보니까 너무너무 즐겁게 너무너무 좋아서 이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옆에서 보는 저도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참 흐뭇하고 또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고 기도로 이렇게 격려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오늘 이 공연을 보면서 나도 연기가 좀 되는데, 아니면 잘 못하지만 배우고 싶고 잘하지는 못해도 좋아한다면 여러분 문을 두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라마팀도 있고 또 축구팀도 있고 이제 곧 탁구팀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것이 되어도 좋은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 재밌어하는 일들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심어놓은 소중한 소원의 씨앗일 수 있으니까 그것을 잘 붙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땀을 흘리시고 그러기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일들, 그래서 여러분이 일평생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재밌어서 했으면 좋겠고 정말 잘해서 했으면 좋겠고 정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으면 좋겠고 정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 되셔서 주님 앞에 늘 소원을 말하고 그 일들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청년기도원 공동체 모든 히스토리 메이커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이 소원을 주신 분이